송석준 의원님과 나경원 의원님에 대해서는 1차 경고를 다시 하겠습니다. 조배숙 의원님에 대해서도 경고합니다. 위원장을 중심으로 왼쪽 노트북에는 국회의 공공기물입니다. 거기에 붙여놓은 그 정치 구호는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것에 해당됩니다. 직접 철거해 주시거나 아니면 국회 직원이 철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철거한 이후에 회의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거 함부로 철거하지 마세요. 이거는 우리 당의 정신입니다.
법사위에 왜 야당 간사가 없느냐? 이거는 세상에 77년 헌정사의 초유의 일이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국민들을 무시하느냐?
송석준 의원님이 간사하세요.
여러분들 저 선진 권력이
간사하세요. 그러면 간사 다시 추천하세요.
간사하세요. 사실상 간사 역할.
추미애 위원장님, 계속 이런 추한 법사위 모습 지킬 겁니까? 가울 추자가 아니라 추할 추자, 그런 추자가 붙는 우리 법사위가 돼요. 예?
참 유치하십니다.
여러분들 예?
송석준 의원님, 네, 참 유치하십니다.
예, 예. 왜 유치해요, 왜?
남편이 법원장인데 그걸 감사하겠다고 와 있어요.
거예요.
남편이 법원장인데 여기 와서 간사를 하겠다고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름다운 우리 법사위 만듭시다. 우리 추한 법사위 만들지 말고 아름다운 법사위 만듭시다.
뭐가 추한 법사위예요?
근데요.
변호사 아니니까 뭐.
이게 세상에 맞는 말입니까?
안 됩니다.
아니, 언제 저기
해주세요.
뛰지 마세요.
여기 우리 간사 간에 협의를 좀 하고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떼세요.
뛰지 마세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이러한 거에 대해서는 하는 겁니다. 우리가 저희들이 할 테니까
위원장이 경호권 발동할 수 있잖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초선 의원님은 가만히 앉아 계시고 오선 의원님께서는 불법 유인물부터 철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오선이 피켓 시위하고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아유, 정말. 선수는 왜 싸운 거야 도대체.
김정민 서울 남부지검 수사관입니다.
이게 국회의 관행에 맞다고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일어서서 인사하세요.
발언 주십시오.
자진 철거해 주시겠습니까? 1차 경고합니다.
이거는 독재예요.
나경원 의원님, 두 번째 경고 드립니다.
나경원 의원님, 왜 회의를 방해하세요?
예, 회의하시죠.
회의 좀.
퇴장시켜주세요.
회장 좀 시켜주십시오.
2차 경고에 응하지 않았으므로 회의의 질서유지권을 발동합니다.
의사진행 발언을 주십시오, 먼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미애의 법사위가 아닙니다. 어디 경고 나경원의 법사위가 아니에요.
청문회를 실시하기에 앞
지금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다고요.
지켜보시라 그래요.
다
지켜봐야지.
이렇게 하는 것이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되십니까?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되십니까? 나경원 의원님.
오빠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무슨 오빠예요, 오빠는.
무슨 말씀하는 거예요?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